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2차 방정식의 풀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2차 방정식이라는 것은요. 연립 2차 방정식이라는 것은, 자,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방정식에서 둘 중에 차수가 가장 높은 것을 찾아보니까, 가장 높은 차수가 2차일 적에, 2차 방정식일 적에 우리는 연립 2차 방정식이라 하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다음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1차식과 2차식이 연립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2차식과 2차식이 연립되어 있는 게 있는데, 시험에는 주로 이 2차식과 2차식이 연립되어 있는 게 나오겠죠. 자, 그럼 먼저 1차와 2차가 연립되어 있는 문제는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자면요, 이 1차 방정식을 2차식에 대입해서 그 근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보기에서 주어진 문제처럼, 자, 기역은 1차식이죠. y-x는 1, 그리고 니은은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 25. 자, 연립 2차 방정식 풀어라 이거죠. 자, 그럼 기역에, 자, 1차식 y는 x를 저리로 넘기게 되면은 x 플러스 1이 되겠네요. 자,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자, 우리 그럼 직감적으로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는 거 알겠죠? X의 제곱, 자, y 대신에 x 플러스 1의 제곱은 25. 자, 봅시다. 그러면 전개하면서 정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x의 제곱과 여기 x의 제곱, 2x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2x. 자, 그리고 1이고 여기 넘어오면 마이너스 25니까 마이너스 24는 0 되면서, 자, 2로 나눠지겠네요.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2는 0. 자, 그러면 곱해서 마이너스 12가 되고 합해서 플러스 1 되는 게 인수분해가 되면 x 플러스 4와 그리고 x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서 해서 x 하나는 마이너스 4이고요. X 하나는 플러스 3이고, 그리고 그때 x가 마이너스 4일 적에 y는 여기다 대입해서 플러스 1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3이 되고, x가 3일 적에 플러스 1을 하게 되면 y는 4. 이렇게 우리는 두 쌍의 해를 가지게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2차 방정식과 2차 방정식이 연립되어 있는 경우인데, 궁극적으로 저희들은요, 이거 식을 변형해서 1차 방정식과 2차 방정식으로 된 연립 방정식의 꼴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주어졌을 때 먼저 둘 중에 어느 한쪽이 우리는 인수분해 되는 것이 있는지, 그리고 인수분해 안 되는지 이렇게 고민해야 되겠습니다. 자, 인수분해 되면은 인수분해를 했어요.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결국 1차식 곱하기 1차식은 0 이런 꼴로 될 것이니까 요거랑 2차식 또 얘랑 2차식 연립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수분해되는 2차식이 포함되어 있을 때는 풀이 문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위에 거 x의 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2y 제곱은 제로, 그리고 니은은 x의 제곱 플러스 2y 제곱은 6, 이렇게 둘 다 2차식으로 이루어져 있죠. 자, 우린 직감적으로 밑에 거는 아니지만 위에 건 x의 제곱 y제곱과 x 곱하기 y 항이 있기 때문에 상수항이 또 제로이기 때문에 요거는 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기역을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봅시다. xx 곱해서 마이너스 2y 제곱은, 자, 이렇게 마이너스 2y하고 그리고 y 이렇게 하면은 곱하면 마이너스 2y 제곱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곱해서 더하면 마이너스 xy가 되겠죠. 따라서 기역을 인수분해 되면은 이렇게 이거와 이게 인수분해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x는 2y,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요거 x는 또는 x는 마이너스 y, 자, 이렇게 얻어지겠네요. 그러면 이것과 니은, 요것과 니은을 연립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요거 x는 2y를 니은에 대입해서 우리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x 대신에 2y를 대입하면 4y 제곱 플러스 2y 제곱은 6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6y 제곱은 6. 자, 그러면 6 약분되면서 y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죠? Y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면은 x는 어떻게 되죠? X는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다시 쓰자면은 x가 플러스 1쪽에 y 플러스 1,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쪽에 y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또 x가 마이너스 y와 니은을 연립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니은에다가 대입하게 되면, 자, 그냥 y의 제곱 플러스 2y 제곱은 6이 되겠네요. 그러면 3y 제곱은 6이 되기 때문에 y의 제곱은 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y는 어떻게 되죠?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죠. 그러면은 x는 마이너스 y니까 우리가 또 해는 이렇게 되겠네요. X가 루트 2면 y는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루트 2면은 y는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해서 총 4쌍의 해가 되겠습니다. 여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우리가 두 2차 방정식을 봤을 적에 모두 인수분해가 되지 않은 곤란한 상황이 접했을 때는 어떻게 하는가? 자, 그럴 때는 우리가 두 2차 방정식에서 2차항을 모두 소거할 수 있는지, 안 그러면은 2차항이 모두가 소거가 안 될 것 같으면은 상수항을 소거하는 방법을 쓰면 되겠습니다. 2차항이 모두 소거되면 어떻게 될까요? 1차 방정식이 만들어지죠. 이 1차 방정식을 2차 방정식과 연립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차 방정식 모두가 소거가 안 되면요, 상수항을 소거하게 되면서 인수분해가 되는 2차 방정식이 얻어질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인수분해해서 아까 전처럼 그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상수항을 소거해서 푸는 거 예를 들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문제를 보게 되면요, 봅시다. 위에 거와 밑에 게 2차인데요. 자, 이거는 그 x의 제곱 있죠. x의 제곱과 y 제곱이 있는데 이걸 둘 다 한번 없애려고 노력해보니까 그게 힘들겠죠. X의 제곱을 없애려고 하면 밑에 게 곱하기 2를 해야 되는데 곱하기 2에서는 y 제곱이 없어지지 않잖아요. 자, 이럴 때에는 상수항을 소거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상수항을 소거해서 16과 12의 최소 공배수 48이 되기 위해서 기역에는 곱하기 3하고 니은엔 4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역에다가 3을 곱했기 때문에 6x의 제곱 플러스 3xy 마이너스 60y 제곱. 어휴, 숫자 커지네요. 자, 48 되고 그 다음에 계산이 좀 복잡해지겠습니다. 자, 니은에 4를 곱하게 되면은 4x의 제곱 플러스 4xy 마이너스 4, 8이 32y의 제곱은 48 되겠네요. 자, 여기서 자, 봅시다. 요렇게 하면은 자, 빼게 되면 상수항이 소거가 되면서 6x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4x의 제곱하면 2x의 제곱, 그 다음에 3xy 마이너스 4xy 하면 마이너스 xy, 그리고 마이너스 60y 제곱에다가 플러스 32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28y의 제곱은 0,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x제곱, y제곱, xy 항이 있고 상수항이 제로이기 때문에 우린 충분히 인수분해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우선 봅시다. 2xx. 자, 우리 곱해서 마이너스 28y 제곱이 되려고 하면 여기 y 하나씩 쓰고 4, 7 쓰면 되겠네요. 여기 마이너스 xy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가 마이너스 4, 여기 7이면 되겠네요. 봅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8xy, 이렇게 곱하면 7xy, 합하면 마이너스 xy가 되니까 결국 자, 인수분해에 대해서 이렇게 되겠네요. X는 자, 요거 그죠? X는 마이너스 2분의 7y. 자, 또는 요거 x는 자, x는 4y가 얻어지겠네요. 그래서 여기하고 그 다음에 뭐 기역과 니은 연립해서 풀고요. 그 다음에 이건 좀 계산이 복잡하겠네요. 그 다음에 또 이 녀석과 여기 연립해서 풀면 되는데 대체로 숫자가 작은 니은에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2분의 7y를 니은에 대입해 두도록 합시다. 그럼 x제곱이니까 4분의 49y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2분의 7y 제곱인데 4로 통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4분의 14y 제곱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8y 제곱은 마이너스 4분의 32y 제곱이 되겠고요. 그리고 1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봅시다. 요거 둘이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분의 46이 되겠네요. 46이 되면은 4분의 3 y의 제곱은 12가 되겠고, 자, 그러면 y의 제곱은 어떻게 되는가요? <clears throat> 역수를 곱해주게 되면 자, 16이 되겠네. 그럼 y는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y는 4, 또 y는 마이너스 4. 자, 그럼 y가 4이면은 여기다가 4를 대입하게 되면은 봅시다. x는 마이너스 14가 되겠고, y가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은 x는 플러스 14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x는 4y하고 x는 4y라는 거와 <clears throat> 여기 니은에 대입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x 대신에 대입하게 되면 x의 제곱 곧 16y의 제곱, 그 다음에 4y 대입하면은 더하기 4y 제곱 마이너스 8y 제곱, 이건 좀 쉽네요. 자, 이렇게 20y 제곱이고 여기 마이너스 8y 제곱 하면은 12y 제곱은 12, 따라서 y 제곱은 1이 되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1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y는 1, 하나는 y는 마이너스 1. 자, y가 1일 적에 <clears throat> 여기다가 대입하면 x는 4가 되겠죠? 그 다음에 y가 마이너스 1일 적에는 x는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쌍의 해를 우리는 답으로 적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두 개의 2차 방정식으로 이루어진 문제인데요. 자, 상수항을 소거하기보다는 자, y제곱을 둘 다 없앨 수 있을 것 같으니까 2차항을 소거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통일해서 6y제곱으로 통일하게 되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 곱하기 2하고 곱하기 3을 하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기역에다 곱하기 2를 하게 되면 6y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0y는 8 이렇게 되겠죠. 자, 밑에 니은에다가 곱하기 3을 하게 되면 6y의 제곱 마이너스 15x 그 다음에 플러스 9y는 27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빼주게 되면은 자, 요 항이 없어지죠. 없어지고 봅시다.
19x 됐죠? 요거는 마이너스 19y가 되겠네요. 자, 여기다 여기를 빼면 또 마이너스 19네요. 자, 마이너스 19로 나누게 되면 자, x 마이너스 y는 어떻게 되죠? 자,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2차항을 소거하면서 어떻게 돼? 1차식이 하나 얻어지게 되지. 자, 그러면은 x는 절로 넘기면 y 마이너스 1 되겠네요. 이걸 뭐 기역이나 니은에 대입해서 풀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숫자가, 자, 니은에 대입하도록 할게요. x 대신에 y 마이너스 1을 대입합시다. 자, 요 x 대신에 y 마이너스 1을 여기다가 대입합시다. 자, 그러면은 2y의 제곱 마이너스 5y 마이너스 1 플러스 3y는 9 이렇게 되겠네요. 자, 정리합시다. 직감적으로 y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2y 제곱, 자, 여기 마이너스 5y하고 플러스 3y가 마이너스 2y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5가 되겠죠. 플러스 5, 마이너스 5, 플러스 5, 여기 9가 1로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9가 되니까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2로 나누게 되면은 y제곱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는 0. 자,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y 마이너스 2와 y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해는 따라서 y는 2 또는 1이고요. Y가 2일 적에 여기 x는 그러면 얼마가 되죠? 1이 되겠네요. 그리고 y가 1일 적에 x는 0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두 쌍의 우리는 해를 찾을 수 있겠습니다.